유흥주점을 연결고리로 한 감염이 걷잡을 수 없이 퍼지자 제주도가 내일 영 시부터 집합금지 명령을 발동했습니다. 이와 별도로 현재 이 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높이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신익환 기자입니다.
제주시의 한 유흥주점. 최근 동선 공개 후 확진자 열네 명이 나왔습니다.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제주도는 지난 칠 일부터 십삼 일까지 이 유흥주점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진단검사를 받으라고 동선 공개 범위를 넓혔습니다. 스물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또 다른 유흥주점에서도 확진자 두 명이 추가됐습니다. 이로써 최근 동선이 공개된 유흥주점 네 곳과 관련한 확진자는 쉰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. 이달 확진자가 백칠십칠 명이니 세 명 중 한 명꼴이 유흥주점발인 겁니다. 유흥주점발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도민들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
확진자는 점점 늘어가는 추세다 보니까 되게 제, 저희 입장으로서는 걱정이 많죠. 또 주위 상권들도 많이 안 좋아지는데 또 유흥주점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고 또.
이처럼 유흥주점 관련 확산세가 계속되자 결국 제주도가 유흥시설에 대해 집합금지 조치를 내리기로 했습니다. 지난 일월 집합금지 조치를 내린 지 육 개월 만입니다. 집합금지 대상은 도내 유흥주점과 단란주점, 클럽 등 천삼백여 곳. 이번 조치로 이들 유흥시설은 내일 영 시부터 별도 해제 시까지 문을 닫아야 합니다. 돌파 감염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 가운데 세 명이 얀센 백신을 접종한 뒤 면역 형성 기간이 지났지만 감염된 가운데 제주 지역 돌파 감염 확진자는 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. 제주도는 주평균 일일 확진자 수가 십칠 점 이구 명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기준을 넘어선 만큼 격상 여부를 조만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
핵심 지표와 보조 지표를 지금 다 검토하고 있고 어, 삼 단계 격상에 관한 것은 어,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어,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이달 말부터 시작되는 코로나십구 백신 자율접종 일 순위 대상에 유흥업소 종사자가 포함되면서 제주도의회가 비판하고 나서는 등 논란은 확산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는 현재 지역 상황을 고려했을 때 다른 직종보다 효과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된다며 유흥업소 종사자에 대한 우선 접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.